여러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폭력, 이제는 괜찮아요 라는 한마디로 덮을 수 없습니다. 경찰이 연인 사이에서 벌어진 폭행에도 선제적으로 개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화성, 대구, 대전 등 전국 곳곳에서 교제 중 발생한 폭력이 살인이나 중상해로 이어지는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사건 직후 피해자가 평소엔 괜찮다거나 가끔 술 마시면 난폭해질 뿐이라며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진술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경우 경찰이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못한 채 사건이 종결되곤 했지만 이러한 관계 지속이 결국 더 큰 범죄로 번지고 심각한 경우 피해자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사례가 이어졌습니다. 이에 경찰청은 교제폭력 대응 종합 매뉴얼을 최초로 제작해 전국 현장에 배포했습니다. 이번 매뉴얼의 핵심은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더라도 폭행이 발생하면 경찰이 가해자를 분리하고 필요시 형사입건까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피해자가 괜찮다고 말해도 경찰은 사건 발생 자체를 의사에 반한 폭력으로 보고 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매뉴얼에서 주목할 부분은 스토킹 처벌법을 적극적으로 적용한다는 점입니다. 스토킹 처벌법은 상대방 의사에 반해 정당한 이유 없이 접근이나 위협 등의 행위를 하고 그로 인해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유발하는 경우 적용됩니다. 기존에는 연인 관계에서 벌어진 폭행에 대해 스토킹 처벌법 적용이 일관되지 않아 현장에서 혼선이 빚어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연인 사이에서 발생한 폭행도 별도의 접근으로 판단해 즉시 긴급응급조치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새 매뉴얼에 따르면 가해자가 피해자 주거지 백 미터 이내에 접근하는 것을 금지하고 전화, 문자, 에스엔에스 등 전기통신 접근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단 한 번의 폭행 사건이라도 접근금지 명령을 내릴 수 있으며 특수폭행, 특수협박, 재물손괴 등은 피해자 의사와 무관하게 형사입건됩니다. 폭행 신고가 반복되면 상습범으로 법률을 적용해 더 강력하게 대응하고 스토킹 관련 보호 조치도 함께 검토해 피해자를 최대한 신속하게 보호합니다. 이번 매뉴얼은 피해자가 비협조적인 상황에서도 경찰이 적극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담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가해자와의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도 신고가 반복되면 경찰이 법적으로 개입해 가해자를 격리할 수 있습니다. 또 최근에 헤어진 연인으로부터 스토킹을 당하고 있다는 신고가 접수되면 가해자가 수개월 전 이별 통보를 받은 뒤 피해자 주거지를 찾아가 재회를 요구한 행동까지도 스토킹의 지속성, 반복성 요건에 해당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경찰대학, 한국형사법무정책연구원, 한국여성변호사회 등 전문가 자문을 거쳐 마련된 이번 매뉴얼에 대해 전문가들은 입법 공백을 메우는 현실적 대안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서예진 한국여성변호사회 변호사는 교제폭력을 규율하는 별도의 법이 없는 상황에서 스토킹 처벌법을 활용해 피해자를 보호하는 방안은 타당하고 합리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오는 구월 십일일 국회에서 교제폭력 대응 방안 세미나를 열고 교제폭력 방지와 입법 필요성을 적극 알릴 계획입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도 폭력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피해자 보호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국가의 의무입니다. 지금까지 NEWS&NEWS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세상에 꼭 필요한 뉴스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